구약 구백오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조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좋은 사람의 빛이 우리와 같이 됨과 산적한 것을 그의 나무로 것이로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검 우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검은 그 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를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이다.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물에 빛이 시작하거나 참된 마음으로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라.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내 말이 옳았다 그것이 어찌 말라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이 됩시다.
좋은 사람이 됩시다.
네, 이때 꼭 물결이 들어가야 됩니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좋은 사람이 됩시다.
좋은 사람이 됩시다.
좋은 사람이란 것은 어떠한 사람을 의미할까요? 본문에서 이 좋은 사람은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직한 사람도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험담을 듣지 않는 그러한 심성을 가진 사람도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옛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무엇을 남긴다고 하죠? 네, 이름입니다, 여러분. 바로 좋은 이름을 남긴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자기의 생애 동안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에 좋은 이름으로 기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여러분 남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재산이나 우리의 명예나 우리의 지위가 아닙니다.
그 이름을 통하여서, 바로 그 한 사람의 이름을 통하여서 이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을 통하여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좋은 사람인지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좋은 이름을 남긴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좋은 이름을 남긴 사람이
좋은 이름을
좋은 사람입니다.
좋은 사람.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좋은 기름이란 것은 감람유를 의미하는데요. 이 당시의 감람유는 상당히 비싼 그런 기름에 속했습니다. 이 고대 근동에서는 이 감람유를 많은 곳에 사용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한 것이 바로 약품에 사용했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손님을 초대했을 때 이 감람유를 사용하기도 하고, 여자의 화장품이나 또는 성전의 등을 밝힐 때도 이 감람유를 썼음을 성경을 통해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히스기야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 감람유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 수 있는데요. 히스기야 때 바벨론에서 사절단을 히스기야에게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그 창고를 보여주지 말라고 하시지만 히스기야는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보물 창고를 열어서 사절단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이 안에는 많은 금은 보화와 보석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무엇이 있었냐면 바로 감람유, 그 기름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즉, 이 안에 그 기름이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에 그 감람유가 얼마나 비싸고 귀한 가치를 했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그 귀한 기름보다 이름이 더 중요하다라고 솔로몬이 말합니다. 지금 솔로몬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부유함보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한 사람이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가 더 높은 가치를 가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부유함을 위하여서, 물질적인 풍요를 위하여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피와 땀을 흘리게 됩니다. 더 나은 삶과 지위를 얻기 위하여서 이 현생을 정말 내가 좋은 삶을 살기 위하여서 우리는 노력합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은 더 부족하지만 가진 것이 없지만 오로지 하나님 앞에 붙들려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자와 후자 중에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좋은 이름으로 남는 사람입니까?
물론 이 전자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좋은 이름으로 남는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 정말 열심히 살더라. 정말 열심히 하더라. 저 사람 성공할 거야. 라고 그렇게 세상에 이름이 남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여러분, 어떠한 것이 좋은 이름으로 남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우리의 삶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내는 동시에 하나님 앞에 붙들려 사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왕이지만 예수님은 연약한 우리의 모습과 같이 이 사람의 모습으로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그 세상에 있는 동안 어떻게 살아가셨습니까? 왕이기 때문에 부유한 곳에서 태어났습니까? 예수님께서 왕이기 때문에 궁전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여관도 아닌 그 마구간에서 아무 보잘것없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그 마구간에서 왕으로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이기 때문에 좋은 것을 타고 다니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입성하실 때 나귀의 새끼를 타고 성전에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이기 때문에 부유한 삶을 사셨습니까? 그것도 여러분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와 함께 하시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시고 아픈 자들을 치유하여 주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높은 신분을 가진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더 낮고 더 낮은 자리에서 그들을 섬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긍휼이 필요한 자에게 우리 예수님은 긍휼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할 때 예수님은 왕이지만 낮은 삶을 사신 분이며 예수님의 그 섬김을 우리는 가장 먼저 기억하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생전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이름 또한 마지막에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지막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좋은 평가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이름이 불려질 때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았구나라는 그러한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부와 명예들, 부유함들, 물질적인 풍요들 우리가 살아가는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의 이름이 높이 평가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책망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책망 받는 것을
책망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여기서 책망이란 것은 누군가에게 잘못된 것을 깨우쳐서 그 사람의, 그 사람에게 돌아오게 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권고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나오는 이 노래라는 것은 오히려 사람을 들뜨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드는 모든 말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칭찬을 듣고 싶을지 책망을 듣고 싶을지 물어보면 어떠한 사람들은 어떻게 대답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수의 사람들이 칭찬을 선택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를 책망하고 혼을 내는데 좋아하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때로는 책망도 필요할 줄 압니다. 우리 사람들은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못된 것들, 우리의 부족한 것들, 우리의 단점들은 다른 사람, 즉 제삼자가 볼 때 더 쉽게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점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해주는 이웃과 친구가 좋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좋은 점만 더 칭찬해주는 사람이 좋은 이웃, 좋은 친구이겠습니까? 사람들은 여러분, 쓴말을 듣기 싫어하죠. 본인에게 잘못된 것들과 단점이 있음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그 사람은 여러분, 고쳐질 수가 없습니다. 변화될 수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그 책망에도 귀를 기울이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아야지만 스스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대원에서 이 학년 때 설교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이때 설교 수업을 할 때 삼 분 동안 설교를 준비해서 같은 동기인 전도사님들에게 설교를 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습니다. 이때는 이 앉아있는 전도사님들 무엇, 무엇을 하냐면 설교의 비평을 하게 됩니다. 어떤 점이 장점이고 어떤 점이 단점인지, 이 사람의 태도가 어떤 것이 잘못됐고 습관적 행동은 없는지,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씩 설교를 들으면서 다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그 설교자가 끝나면 넘겨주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한 학기의 수업이 계속해서 진행되는데요. 처음에는 여러분 솔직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왜 같은 동기가 설교를 한 번도 안 해본 전도사들이 왜 스스로를 평가하지 않고 남을 평가하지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평 수업을 들을 때마다 아는 것이, 아, 내가 잘못된 것이 이러한 것이 있었구나. 나는 돌아보지 못했는데, 아, 다른 사람이 볼 때 이러한 것들이 고쳐야 될 점들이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 그렇게 돌아보게 됐던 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볼 수 없는 그 면을 누군가가 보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이 잘한 점만 칭찬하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낮아지는 자를 사용하시지만 높아지려는 자는 꺾으십니다. 무너뜨리십니다. 넘어뜨리십니다. 여러분, 본인 스스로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 불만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넘어뜨린다는 겁니다. 왜 꺾으시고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어뜨리십니까? 바로 교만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본인의 스스로를 돌아보고 스스로가 성장하고 인내하고 단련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에만 귀를 쫑긋하지 마시고 우리를 책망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려는 그 말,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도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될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가 좋은 사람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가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
좋은 사람입니다.
좋은 사람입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인데요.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자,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바로 인내하며 여러분 끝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이 일의 끝과 시작은 상반되지만 연결이 됩니다. 일의 시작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일을 끝까지 맡아서 끝을 맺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솔로몬이 말합니다.
주위에 보면 어떠한 사람들은 일을 벌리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참 많지 않습니까? 첫 번째 일이 마무리되지 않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일을 벌리다가 결국은 아무것도 감당하지 못해서 포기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여서 그 일들을 그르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여러분, 일의 시작보다 끝이 더 낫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한 번 시작한 일은, 한 번 맡은 우리의 일들은 여러분 끝까지 책임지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제가 에스에프씨를 하면서 임원들을 많이 세우기도 하고 세워진 임원들을 많이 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에스에프씨 위원장일 때 한 교회의 목사님 아들이 남부위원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남부위원장은 위원장을 도와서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귀한 사역입니다. 첫날에 엠티를 하면서 밤늦게 일 년의 사업 계획을 짜는데 이 남부위원장이 너무나 파이팅이 넘쳤습니다. 일 년 동안 계획을 아직 시작하기 전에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들을 너무나 많이 사업의 계획을 내고 시작하자라고 말을 하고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너무나 들떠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제 눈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살짝 걱정을 했습니다. 저렇게 벌써부터 열정과 들떠있으면 만약에 자기의 일이 원하는 그러한 일들이 되지 않았을 때 실망감도 크고 혹시라도 임원을 떠나게 되면 어쩌냐라는 그러한 고민들도 들었습니다. 아니다 다를까 그 친구는 여러분 일 개월 만에 임원직이 자기의 뜻대로 안 된다라고 그 임원직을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리는 그 예화를 통하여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여러분 열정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그 맡은 그 일들을 여러분 끝까지 감당하며 최선을 다하여서 끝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의 학생 성도님들이 하나님 맡겨주신 그러한 일들을 임기를 채우지 못한 채 포기하고 돌아서게 되는 것을 봅니다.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이유로, 힘들다는 이유로 그 자리 하나하나를 떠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많은 교회에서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사명과 일들을 맡겨주실 때 그냥 맡겨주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일을 감당할 힘까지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우리가 감당할 때 여러분, 하나님 저는 할 줄 모릅니다. 저는 안 해봤어요 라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서로에게 이렇게 하며 고백합시다. 좋은 사람이 됩시다.
좋은 사람이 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인 우리 진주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필요하신 곳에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